그러면서도 야, 이 쪽발이야 이렇게 자기한테 자극을 했대. 그게 너무 상처가 돼. 경기에 져서 당한 상처가 아니라 자기는 자기 가슴에 있는 고국을 생각해서 아버지 때부터 귀화를 하지 않고 국적을 유지하고 있다가 왔는데 쪽발이라고 놀린다. 그래서 그가 국가대표 상비군만 있다가 국가대표가 되지 않고 경기에서 지자마자 일본으로 돌아가 버렸어요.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거예요. 그러면 일본으로 돌아가면 자기는 편했겠냐? 일본에서는 자기 동네와 같이 체육관에서 운동하는 동료들이 조센징, 자기를 향해 조센징이래. 자기는 일본인도 아니고 그렇다고 한국인도 되지 못했대요. 한국인처럼 살고 싶었는데 한국 사람들이 자기를 마음을 다 열고 받아주어서 뿌리 내리게 하지 못했고, 일본에 가면 조센징이라고 자기의 자리가 있지 않았대. 자기는 일본에서도 이방인이었고 한국에서도 이방인이었대요. 근데 이 이야기가 얼마나 우리들의 이야기처럼 들렸는지 몰라요. 우리만이 아니라 믿음의 선배들이 오랫도록 한 고민이 이거예요. 그리스도인, 그들은 누구인가? 우리는 누구입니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가르침은 끊임없이 우리들이 세상에서 이방인이래요. 나그네래요. 하나님의 나라의 대사래요. 빌립보서 3장 20절에 보면 심지어 뭐라고 하는 줄 아시죠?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이랬어요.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대요. 내 국적이 하늘에 있는 사람이래요. 그러니까 철저하게 세상에서 누구예요? 이방인이래요. 이방인이래요. 베드로는 뭐라고 얘기해요? 세상에서 너희의 장막집이 무너지면, 이 육체와 기업이 무너지면 하늘에 무너지지 않는 하나님이 하나님의 손으로 지은 장막을 너희에게 주시리라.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래요. 그래서 오늘날보다 과거의 초대의 기독교인들은 철저하게 육신으로 사는 이 세상에서 적을 두지 않으려고 했어요. 얼마나 철저해. 나는 이방인이라는 거예요. 세상에서. 이방인.
초등학교 5학년인 여자아이가 미얀마에서 어머니와 동생 둘과 함께 우리나라에 망명을, 정치적 망명을 했어요. 들어서 아시겠지만 카렌족 아이로 망명을 해왔어요. 그리고 그 아이가 노래를 잘해서 방송에 가끔 나와서 노래를 하는데 그 아이의 그 초등학교 5학년짜리 아이의 가슴 속에 담겨있는 그 절절한 상처와 자기 고향에 대한 그리움을 이야기할 때마다 사람들의 마음이 뭉클해져요. 제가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그 아이에게 외로움을 느끼지 않기 위해서 돌보고 학비를 지원하고 여행을 데리고 다니는데도 불구하고 그 아이의 심정 속에는 이 땅은 자기 고향이 아닌 거예요. 나는 이방인인 거예요. 피부색도 비슷하고 남들이 보면 한국 아이나 별 차이가 없어요. 그런데 그 아이 노래 속에는 언제나 고향에 대한 그리움이 나와요. 자기는 이방인이래요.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의 고민이 뭡니까? 그리스도인의 고민은 과연 육체를 가지고 사는 이 세상의 삶을 최선을 다해서 여기서 승부를 보고 복을 받고 여기서 잘 되어야 하는 게 그리스도인의 목표냐? 아니면 철저하게 신령한 것과 위의 것을 찾으면서 영의 것을 추구하는 게 그리스도인의 목표냐? 그리고 우리가 성경을 보면 볼수록 하나님은 우리에게 위의 것을 찾으라고 하고 주님도 나의 나라는 아직 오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하세요. 우리는 두 세계에 끼어서 살고 있는데 본질은 이 육체가 살고 있는 지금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이래요. 이게 우리들의 정체성이래요. 지금은 이 땅에서 우리가 이방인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기독교인들을 볼 때 이방인인 거예요. 그게 맞는 거예요. 육체의 국적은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신분이 있지만 내 영은 하늘에 속하여서 내 영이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를 가야 하기 때문에 육체가 나그네 인생을 살고 있는 이방인이라는 이야기.
그런데요, 솔직하고 정확하게 얘기해 보자고. 성경은 우리가 나그네고 이방인이라고 얘기하고 내 시민권은 하늘에 있고 위의 것을 찾아야 된다고 말하고 기도를 가르치면서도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철저하게 내가 어디 소속인지를 끊임없이 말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직하게 이야기하자면 우리 신앙에 훨씬 더 많은 소망은 지금이에요. 지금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아직 안 왔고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지만 지금 내가 무엇을 해야 될지는 알거든요. 지금 고민이 있거든요. 지금 문제는 나를 짓누르거든요. 저도 기도를 하면서 제 마음속에 소망으로는 막 일어나지지 않는데 의도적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구해요. 주님, 주님의 나라가 커지게 해주세요. 말씀이 흥왕해지게 해주세요. 주님의 통치의 세력이 많아지게 해주세요. 그렇게 기도는 하지만 사실은 제 마음속에서도요, 훨씬 간절한 문제는요, 지금입니다. 난 여러분도 그렇다라고 생각해요. 지금의 고민, 지금의 아픔, 지금의 문제, 지금의 힘든 문제들을 가지고 나올 때 눈물도 흘리고 아파도 하고 하나님께 금식도 하지, 다 놔버리고 갈 지금의 것들 상관없어, 나 하나님의 나라 것을 볼 거야 하는 심정이 훨씬 크다고 저는 생각하지 않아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우리의 믿음이 위의 것들을 사모하지 않으니 우리가 믿음 없는 자처럼 살다가 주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면 어떡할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을 보세요. 예수님이 승천하고 하늘로 올라가는데 제자들이 마지막으로 예수님에게 던진 질문이 나와요. 마지막 질문. 적어도 예수님의 제자들이 우리와는 좀 달랐던 것 같아요. 그들이 예수님을 떠나보내면서 가졌던 마지막 질문이 뭐냐면, 주님, 이스라엘 나라를 회복하심이 이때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이루어집니까? 이 얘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언제 이루어질까요?
제가 가끔 요한계시록 강해를 깊이 하고 싶은데, 그러면서도 마음 한쪽에는 요한계시록 강해를 깊이 하다 보면 굉장히 부담 갖고 힘들어하는 분들이 제법 많아요. 그리고 그게 들려와요. 목사님, 그런 설교 좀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왜요? 충분히 이해돼요. 우리는 지금 씨름하고 있거든요. 주일을 지내고 나면 월요일이면 출근해서 날마다 직장 동료들과 씨름을 하고 돈을 벌기 위하여 경쟁해야 되는데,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깊은 이야기를 하면 마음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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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거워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육체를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말한 것처럼 우리가 육으로는 땅의 것을, 영으로는 신령한 것을 따라 구하는도다 할 수밖에 없어요. 원컨대 비록 우리가 육체를 가지고 땅의 것을 벗어버릴 수 없는 인생을 삶에도 불구하고 본질상 우리가 위에 속해 시민권이 위에 있고 가야 될 고향과 목적지가 있는 사람들이라면 하나님이 은혜를 주셔서 우리의 믿음이 조금씩 조금씩 더 신령한 것들을 찾게 하고 위의 것을 사모하게 하고 기도의 분량이 그 부분이 늘어가게 하고 주님의 나라에 대한 소망과 폼이 좀 생겨져 가게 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80년대 초반에 제가 신림동에서 한사랑 선교회라는 단체 활동을 하면서 김한식 목사님이 대표로 있으실 때 한 200명이 넘는 목요일마다 청년들이 쫙 모여서 한 2시간씩 기도회를 하고, 기도회가 진행된 동안에 예언이 쏟아지고 성령이 막 일을 하시고 하는 가운데 청년들이 불같은 은혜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 일이 끝나고 나면 대부분 그 주변의 학교 학생들이었어요. 그 아이들이 주님의 나라가 이 땅에 오기 위해서 우리가 한 걸음을 떼고 두 걸음을 떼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쓰여져야 되는 이 땅에 주역이 되는 20년 후에 30년 후에 무엇을 해야 될까를 놓고 아이들끼리 토론했어요. 방송문화계, 정치계, 법조계, 교육계, 그리고 교계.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지금 이 육체의 땅을 조금 더 의의 나라가 되게 하고 주님의 세상이 되게 하려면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고 기도하고 하나님께 소명감을 가지고 철학을 가지고 그 세계에 들어가 주님의 일꾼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한 다음에 공부를 해서 법관도 되고 정치인도 되고 교육계도 들어가고 방송계도 들어가서 20년이 지나고 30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 민족의 50대 60대가 되었을 때 그 자리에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의의 일꾼이 됩시다. 이게 김한식 목사님의 철학이었어요. 재밌는 건요, 그때 민주화 운동을 하던 길거리에서 투쟁을 하던 많은 사람들도요, 민주화 운동 투쟁을 하면서 20년 30년 후에 이 나라를 정치적으로, 교육적으로, 문화적으로 어떻게 자신들이 세상을 바꾸는 주역이 될 것인가를 고민하고 경쟁하고 논쟁했어요. 저는 그 세대를 함께 보았기 때문에 그때 고민했던 80년대의 주역들이 지금 이 세상을 지금 그렇게 만들고 있는 게 보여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무슨 말을 하려고 하냐면 20대 초반의 젊은 청년들이 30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 땅의 정치, 법조, 교육계에 들어가서 이 민족을 장악하기 위하여 우리가 공부하고 노력해서 이렇게 합시다 한 사람들이 지금 다 그 일을 하고 있어요. 아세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지지를 하든 말든 그들은 30년 전부터 준비한 다음에 정권을 가지고 있어요. 세상의 일도요. 세상의 일도 전략을 가지고 계획을 하고 오랫도록 한자리에서 다른 박질을 해가지고 목적하는 일을 성취해내더라고요. 그런데 뭘 얘기하려고 하냐면 이 땅에 이방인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오게 하고 주님의 나라의 군사라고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어떻게 오게 해야 될지에 대한 치밀한 전략과 치밀한 계획을 가지고 오랫도록 씨름을 싸우면서 하나님, 내가 정치계에 들어가서 이 땅에 조금 더 의로운 하나님의 깃발이 되겠습니다. 법조계에 들어가서 일하겠습니다. 교계에 들어가서 한국교회를 갱신하며 하나님의 복음의 나라의 순전함을 드러내겠습니다. 이렇게 기도했던 분들이 그리 많이 남아있지 않아요. 그들은 다 어딜 갔을까? 세상의 일을 하려고 하는 사람들은 20년, 30년의 전략을 가지고 목적을 이루고 있는데, 왜 동시대에 부름을 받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구현되게 하기 위하여 기도를 하고 씨름을 싸우고 전략을 만든 다음에 그 일을 실현해내고 있지 못할까? 세상은요, 거대하게 빛과 어둠의 싸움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려는 주의 백성들의 씨름과 사단이 자기의 세상을 지켜내려고 하는 어둠의 자식들의 씨름이고 충돌이고 경쟁이고 전쟁입니다. 우리의 소망은요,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는 거예요. 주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기 위하여 십자가에 달리셨고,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기 위하여 제자들에게 성령을 주셨고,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기 위하여 우리를 지금도 파송하고 계세요. 그런데 저도 그렇지만 너무나 많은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오게 하기 위한 목적을 가진 걸음을 걷는 게 아니라 지금의 삶에 발목이 잡혀 있다는 거예요. 지금의 삶에 발목이 잡혀 있어요. 사단이 예수님을 시험할 때 마지막으로 예수님에게 시험했던 셋째 유혹의 질문이 뭔지 아십니까? 천하만국을 보여주면서 내게 절하면 이 모든 세상을 네게 줄 것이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려는 건데 사단은 세상 다 줄게, 그 대신 내게 한 번만 절해. 이 이야기는요, 지금도 우리들의 고민 속에 그대로 들어와요. 우리는 목적이 있어서 세상에 심겨졌습니다. 믿으십니까? 하나님의 백성들로 세상에 이방인으로 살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씨앗이 되게 하기 위하여 주님께 파송받았고 심겨졌고 하나님의 은혜로 자라고 있는 주의 백성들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런 우리들이요, 마귀가 예수님에게 했던 셋째 유혹처럼 타협하면 내가 세상을 줄게, 내 말을 들으면 세상을 네게 줄게 하는 말에 그리스도인들이 쓰러져 가고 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을 변화시켜 세상을 하나님의 나라로 만들 것이 목적이라면 주님은 십자가를 지시지 않았습니다. 주님은 군대를 이끌고 와서 세상의 군왕들을 굴복시키고 세상의 권력을 굴복시켜서 주님의 사자들을 앞세워서 세상을 통치해서 주님의 나라 만드십니다. 주님이 목적한 건 지금의 세상이 아니에요. 주님이 목적한 건 주님이 통치하는 의의 나라, 오염된 사람들이 적당하게 통치하고 다스리고 세상을 나눠먹는 이런 세상이 아니라 완전한 하나님의 의가 세상을 지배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기 위하여 주님은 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나라의 대사로 저와 여러분을 세상에 알곡으로 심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저와 여러분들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자라고 은혜가 커서 하나님의 은총을 깨달아 어느 날 내 믿음이 눈을 뜨는 순간에 내가 이 땅에 보내어진 하나님의 대사라는 걸 알기 시작해요. 하나님의 대사인 거예요. 예수 믿어서 세상에서 복을 받고 세상에서 열등감을 처리해버리고 세상에서 당당해지려고 하는 게 목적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가 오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심으신 하나님의 씨앗이라는 사실에 눈을 뜬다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께서 우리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세상에 살고 있는 내가 누구인지, 내가 무엇 때문에 세상을 살고 있는지, 무엇 때문에 은혜 주고 계시는지를 우리가 깨닫는 그 은총이 저와 여러분에게 일어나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믿음이 좀 자라거든, 우리의 소망이 좀 커지거든, 아버지의 뜻에 눈을 뜨기 시작하거든, 우리가 바라봐야 되는 게 뭐냐? 나도 주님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하여 쓰여지게 해달라고 소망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 인생이 주님의 나라에 기업되게 해주세요. 내 재능과 내 삶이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의 군사가 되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여러분, 이게 그리스도인의 소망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철저하게 우리에게 군사라고 말하고 나의 일꾼이라고 말하고 나의 그릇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능력을 주시는 이유도 여기에 있고 하나님이 은사를 주시는 이유도 여기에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일으키기 위한 그릇과 일꾼 되게 하려고 은혜 주시고 능력 주시고 힘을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믿음이 좀 일어나고 소망이 커지거든. 주님, 내 인생이 부족하지만 내 믿음이 아직은 적지만 내 삶이 하나님의 나라의 도구가 되게 해주세요. 내가 서 있는 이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해주세요. 내가 잘나고 내 이름이 빛나고자 하는 목적이 아니라 내가 주님의 그릇 되게 해주세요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성도교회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쓰여지고 주님의 그릇이 되고 주의 군사가 되고 세상에서는 비록 이방인처럼 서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대사로서 세상에 끊임없이 보내어지는 이런 사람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에 하나 또 마지막으로 해야 되는 게 있어요. 딜레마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와 신령한 것과 위의 것을 찾아 살기만 한다면 세상 일은 누가 하느냐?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해요. 기독교인들이 철저하게 국회의원도 되고 정치도 해야지. 국회의원들 정치하는 거에 그리스도인이 관심이 없으니까 다 믿음 없는 불교쟁이나 이런 사람들이 정치를 하고 돈 벌고 세상에 권력을 가지니까 세상이 이렇지 않느냐. 여러분도 그렇게 생각하시잖아요. 아, 기독교인들이 나서서 목소리를 내고 정치적인 역할을 해야지. 맞아요. 일부분은 맞습니다. 근데요, 우리가 지금까지 세상을 가만히 보면 어느 누가 경건한 그리스도인이 권력을 가지고 순전한 의의 도구 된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장로님들이 높은 자리에 올라갈 때 저도 그랬지만 여러분도 장로님이 됐으니까 더 낫지 않겠느냐.
근데 올라가 보니까 망가지더라고요. 그래서 권력은 사람을 망친다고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실은 권력이 사람을 망치는 게 아니라 그 안에 본래 있던 탐욕이 정체를 드러냈을 뿐이에요. 뭐가 아닙니까? 하나님의 사람들이 위의 것을 찾고 주님의 나라를 구하며 의의 도구 되려고 살면, 그러면 땅의 것들에 관심이 없으면 세상살이가 재미없지 않습니까? 아니에요. 이건 정말 중요한 원리예요. 우리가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시간과 우리의 재능과 삶을 주님의 나라의 그릇으로 주께 드리기 시작하면 주님이 하나님의 나라와 그 의의 일꾼으로 우리를 쓰시기 시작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이 사용하는 그릇을 빛내시는 것이고, 그 재능을 뛰어나게 하는 것이고, 그를 높이시는 거예요. 이게 정확한 순서예요. 내가 하나님 앞에 성공하고 돈도 많이 벌고 권력도 가지면 어떻게든 하나님의 영광 나타내겠습니다. 이건 감춰진 탐욕이에요. 근데 거꾸로요. 하나님, 내가 나그네요 이방인 같은 인생이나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내가 기업으로 쓰여지게 해주세요 하고 우리를 헌신하기 시작하면 주님이 우리를 요긴한 그릇이요 하나님의 깃발이요 그 능력으로 삼으시기 시작한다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많은 기독교인들이 자기 영이 위의 것을 추구함에도 불구하고 마음으로 끊임없이 세상의 것을 집착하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위의 것과 땅의 것에 엇갈려 한 뜻으로 기도하지 못하고 소망도 하나 되지 않고, 그래서 역사하는 하나님 앞에 믿음도 되지 못하는 갈등 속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송도교회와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나라를 좀 꿈꾸는 사람들 되기를 소원합니다. 주님의 나라가 오게 해달라고 기도를 하고, 나그네 인생을 사는 동안에 내가 주님의 나라에 좀 표적이 되게 해달라고 구하고, 어떻게든지 내 아버지의 증거가 되게 해달라고, 내가 서 있는 삶의 모든 현장에서 내가 주님의 나라의 깃발이 되게 만들어 달라고 이렇게 구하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같이 기도할 때 주님, 주의 나라가 오게 하시고 주의 나라가 부흥하게 하시며 주의 나라가 뜨거워지게 하시며 그 나라의 능력과 간절함과 소망이 우리 안에 타오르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삼차 기도합니다.